리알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용의 눈으로 봐라. 징표를 남겼다.
아니 맵이 왜 이렇게 커? <laughs> 개웃겨 진짜 웃겨. <laughs> 아, 너무 웃겨.
명예를 되찾겠다.
아니 왜 맵이 왜 이렇게 커 이거? 뭐가 이렇게 커?
알았다.
이거 뭔 맵이야 이거? 뭔 게임을 하라는 거야 이렇게 큰 맵에서?
용의 눈으로 봐라.
이씨, 더럽게 커. 맵 세 개를 하나 겹쳐놓은.
눔바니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라투리 형 보이루. <clears throat> 라투리 형 보이루. 킹라툴 킹라툴. Black sky, black sky, get everything back, back, 아, 네토랄, 레토랄이야 뭐야 이거 니네 또 따로 먹겠잖아. 레토랄에? 아, 보이라 가능해요 혹시?
가능은 한데 이 조합으로 십 가능?
네, 제라툴 형도 그때 저희 트양기에 있었을 때도 이게 삼, 삼딜 이게 칠일로 이렇게 했어요.
일을 직접 처리하는 건 취향이 아니야. 해야 확실하게 처리한다.
게임. 아니면 누가 하면 탱 껴주던가.
겐지 씨, 시간 날 때 스파링 어때요?
용의 눈으로 봐라.
쓸만하긴 한데 <clears throat>
아니 힐러만 있으면 상관없지. 근데
어, 일단 탱커가 그래도 기본적이게 버텨줄 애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다 딜러 여자야 얘네가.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몰라, 진입 안 되면 바꿔줘.
음, 지금 안 되면 바꿔줘. 한조도 쓸만한데 케어를 잘 받아야 되고 상대 쟤 푸사제랑 쟤 두 명이 못하거든?
이거 안 하면 안 됨? 눈만이 이 층 너무 많은데.
상대 정크 유저 있어. 아니 이거는 야 삼 일은 생존력 싸움이야 근데.
나가 너
사, 삼, 이, 일.
나가 뒤질 것 같으면 바꾸지 뭐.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한조 한조 한조.
보이지 않는 것을.
이 층 먹는 싸움이니까 확 돌아서 갈까 우리? 이 층을? 왼쪽으로 와봐 왼쪽으로 와봐. 이거 한번 돌아서 가자. 여기 여기 끝으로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모두 내게 합류해라.
여기 뒤로 와봐 얘들아. 여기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돌아서 가자 그냥. 우리 겐지는 들켰네? 돌아서 여기 진입한다? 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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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빼 뒤로 빼 뒤로 빼.
메르시 있어갖고.
어. 그래서 피 관리하고 여기 덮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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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됐어. 야타살 이제 우리가 먹었고.
야타 잔다? 가봐 가봐. 야 라투랑 어, 바로 왼쪽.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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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라투랑 바로 왼쪽. 디바 개피.
이거 아래 다 가봐.
힐
메르시도 있어. 메시딸. 디아 메카 딸피.
한쪽 개피.
아 나이스.
전문가의
굿.
치료해드릴게요. 나 불 붙었어. 오헤이.
아이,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존나 귀여워 이 새끼 진짜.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이거 옮겨.
헤이 헤이.
반갑다.
<laughs> 무리만 안 하면 돼, 겐지 형 이거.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오. 아, 이건 죽었다.
이것이 나의 저주.
님들 자리 안 됨? 상대 호그디반데.
그래.
보고디 말해? 이거는 너 빡시.
여기 호그 잔다. 방에 방, 방.
보고 잔, 어.
거야.
스브랄.
보고디 하면 좀 빡셀 텐데 너네 진짜로. 뭐야, 우리 리퍼 밀고 있다.
호그디바라 자리하면 진짜 쉬울 텐데.
아무나 자리할 줄 아는 사람 없다.
방벽이 깨지기
제라툴 제외하고.
이번에야말로 알았다. 계속 전진해.
나한테 뭉쳐봐 일단 한 번만. 뭉쳐줄게.
집결하세요.
가자 가자 가자.
방벽이
겐지가 어그로 좀 끌었다.
방어구 여기 있어요?
솔저 반피.
확인.
방 안에 메르시 힐 밴.
영웅, 일어나세요.
힐 밴. 메르시 반피, 메르시 딸피. 나이스.
이걸 한조가?
리퍼 반피야, 리퍼 반피. 상대 목표니까 어, 초월초가 있어.
이거 나 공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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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조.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그의 다급한 목소리, 풍조.
좋아. 겐지가 썰었는데 나한테 불이 붙었어.
근데 위도우 나왔어. 야, 이러면 겐지 안 빼도 되겠다. 이 상태로 가도 되겠다.
화물 잘 받으셨어요?
똥겐지로 빨리 모아서 한 타씩 밀면 되겠네. 살짝. 이런 거는.
상대 메르시 젠야타라서 메르시만 끊어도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어.
진짜 쉬움.
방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어, 위도우 나온 거 말했어. 내가.
조금 더 강화해드릴게요.
왼쪽에 위도우, 왼쪽에 위도우.
저격수 두 명이네.
라인 나왔네? 이러면 내가 꼴
보시지.
아 이거 죽었다.
아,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이거 빼야. 어, 혼자, 혼자.
음파? 이거 음파.
지옥에서 돌아왔다.
여기. 위도우 정면. 위도우 일 밴.
위도우 개피.
위치 변경.
위도우
나이스.
죽음의 꽃이 준비됐다. 죽어.
와.
네 명 동시, 다섯 명 동시 처치.
라툴이 형 이거 방어구 개꿀?
전원 처치.
<laughs> 방어구 존나 개꿀?
맞다 베이비.
<laughs> 라자를 왜 꺼내지? 브리기테가 있는데?
알았다.
화물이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라인 디바 라인.
다 잡아, 다 잡아.
두 명 동시 처치.
나이스, 나이스.
그래.
종료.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라투리 형 이 정도면 봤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이 친창에 들어가 있거든, 진짜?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봤다, 봤다, 봤다.
진짜로 전적 개깔끔해.
한 줄이야. 라투리 형 이 정도면 봤자, 솔직히. 오, 진짜 받았어. 오.
<laughs>
<laughs> 진짜 받았어.
너희 곁을 걷는다.
오, 찐창의 네임드가 드디어 생겨났구만.
죽음을 맞이해라.
이거 심해 궁찰 때까지만 버티시세요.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오케이, 오케이. 실량 이거 딸릴 거다, 이거. 힐 팩 먹어서 써야 돼.
이거 브리기테랑 시메트라 궁찰 때까지만 버티면 진짜 존나 쉬움.
아, 개사기야. 그러면 방어, 야, 방어 그 육백 아니냐, 거의? 올라가면?
어.
많이 올라가면?
라투령 피통 사백칠십오야.
<laughs> 사백칠십오, 유에스피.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뭘 꿈을 대는 거냐?
안 받나 했는데 친창에서 찾고 있던 거구만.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오, 사, 삼, 이, 일.
파이팅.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샤,
반갑다.
샤.
파이팅, 파이팅.
방벽 전
우리 오십사다. 왜 이렇게 빨리 차냐, 이거. 시메트라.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이 층으로 온다.
아리야, 이 층 자리야. 야타형 조심하고. 내 뒤로 와, 야, 야.
아, 씨부레.
제가
야, 이거 심해를 못 쓸 것 같아. 힐량이 딸려. 그냥 안 하는 게 좋을 듯. 그냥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날 묻어둘 순 없다.
아, 자리야, 씨. 다 찼는데 진짜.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라, 한조 반피.
어둠으로부터 처리했다.
트레 형 여기 위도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
알았다.
아, 이 층.
이 층에 한조 있다. 안 돼. 어, 한조 있네.
죽음을 버텨내면 더 강해진다.
위도 하셈, 위도.
트레이서로 잡을 거 없을걸?
한조만, 한조만 정리하면 프리딜이야.
어, 뭐야, 겐지 하는 것도 나쁘지 않네, 여기서.
위치 변경.
겐지 견제할 게 맥크리밖에 없네.
그랬다 가자.
립, 립으로 파다가.
자, 어디까지 했더라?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잠깐 나가 있어.
와, 좀 빼야겠다.
아, 폭포화살, 씨.
죽음을 버텨내면 더 강해진다.
야, 이 층에 한조감.
우리 한조가 죽을 것 같아, 이거.
죽음을 맞이해라.
땡. 이거 그냥 모이라 넣는다, 나 지금.
영웅이여, 일어나서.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못 비빈다, 이거. 그래야지 말라니까. 이득 볼 거 없다니까 계속하네.
종료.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겐지 유저였네. 그냥 겐지 하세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트레이서 굳이 하지 말고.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음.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나나나나나나나나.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겐지 씨, 시간 날 때 스파링 어때요?
물론이지. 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다오.
내 의지를 느껴봐라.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발상에서의 우위가 진짜 승부야. 이것이 파괴의 힘이다.
이곳에서 나는 이방인이라고.
내 의지를 받아. 오, 사, 삼, 이, 일.
이번에 그냥 지하로 갈 거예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좀 더 강화해 드릴게요.
그냥 지하로 갈 거임. 지하로 와요.
시야 될라나?
어둠으로부터
그냥 위로 뚫고 올라가면 돼. 이거 돌아서 돌아서 가자고. 가자, 뚫자 뚫자 뚫자.
하나 고립인데?
그냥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버려 버려 버려.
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돌았다. 우리 위치 도망 없어. 잡아 라인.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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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아래. 개피 메르시 개피.
자리야 짤.
지옥에서
메르시 개피. 메르시 짤. 라인 개피.
라인 딸피. 라인 짤. 나투리 형 뒤로 온다. 어, 잡았다. 아, 나투리 형 아니구나 저거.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 계속 지키세요.
그러지.
어우, 이거 한조 되게 잘 박는다 이거.
미안하다.
아, 딸피였는데. 이걸로 이걸로.
다시 해볼까?
나한테 모여봐. 이거 줄게.
남은 시간 육십 초.
가자 이제 가자.
다시 해볼까?
전 화물은 제가 지키고 있어요.
자리야 자리야 저거 잡자.
치료해드릴게요.
위치 변경.
화물을 옮겨.
남은 시간 삼십 초.
끝내버리자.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아, 라인 궁 있을 텐데 이거?
남은 시간
라인 개피.
라인 딸피. 아까비.
씨 반피.
가능해 이거? 가능 못한다 이거.
맥크리 개피.
엔지님 근데 그만 무리해 진짜로. 장난 아니야 니 무리하는 거. 무리하는 거 체크해가지고 내가 위, 이 줘가지고 그나마 사는 거지. 님 거기 앞에까지 가면 안 돼.
점수 사 대 삼. 공수 변경.
차라리 탱커에서 아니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말 안 듣네. 아까 마이크 켜지 않냐 쟤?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아까 그런 것 같은데.
그냥 힐러나 하지. 똑같이 하면 안 될 것 같을 것 같아. 어.
라인 하셈 라인.
그러면 자꿀님이 탱커에서
죽음을 맞이해라.
버티기만 해도, 버티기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어그로 끌고.
어팅이자 그냥. 어 이렇게 하자 이렇게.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눔바니 둠피 괜찮음? 이거 턱 약간 애매할 텐데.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우리 라인이 오른쪽 이 층 포지션.
파이팅. 아 오른쪽 이 층 포지션이야? 그럼 난 일단 안 지킬게 여기다.
한조 일 배.
야 뭐야 왜 왜 왜 왜?
맥크리 잔다 이 층에.
던지네 그냥. 라인 반피.
맥크리 개피 이 층.
라인 잡았어.
맥크리 짤.
준비 나와. 그렇지. 아 우리 준비 죽었다.
자리야 잔다.
오케이. 한조 올라온다.
아, 이거 시간 계속 벌고 있긴 한데.
미라 한조 올라왔다. 반피.
한조 개피.
이 한조 있어. 가줘.
좋아.
한조 일 배.
내가 가줄게, 내가 가줄게. 괜히 따라오지 마. 한조 뒤로 돌았어. 아예 뒤로.
나에서 치워야겠군. 어둠으로부터
오씨.
어. 레시딸.
와, 컷.
야, 내 쪽으로 모여봐, 이거. 모여봐. 다 내려와서 모여봐, 나랑. 공 던질게.
이것이 나의 저주.
라인한테 갈게, 라인한테 갈게, 이러. 끝, 끝.
죽음을 맞이해라.
근데 둠피스 나왔어? 나 왼쪽 위치에서 또 안아 지킬게.
그래.
라인한테 정면.
아나 개피.
아나 개피래.
치유가 필요해.
일 못 줘, 일 못 줘, 한조 못 줘.
야, 발키리 잔다, 발키리 잔다.
치유가 필요해.
아니.
아, 쏘리.
아, 이거 데미지 들어오고 뒤에서.
메르시 일 배.
죽음을 버텨내면
좀 다 해줘야 돼, 둠피 형이.
사가리.
더 강해진 거점을 수비해라.
딴 애들 다 가고 있어, 그죠?
둔피 잔다?
나이스.
여기 둔피 자, 여기 아나 아래.
근데 그거 못 빠질 것 같아, 애들이.
잡았어.
잡았어?
두 명 동시 처치.
Good good.
세 명 동시 처치.
총알이 아깝군.
아, 제가 지금 힐 줘, 이거.
치료해드릴게요.
궁극기에 충전 중이다.
아, 나 좀만 기다려봐, 삼 초만. 아, 아, 안 들려도 되겠구나. 또 오십이야.
죽음을 맞이해라.
방어 구야 한번 줄게. 정면 둠피스트. 상대 망치 있을 거야, 이거 아무래도.
치료가 필요해.
곧 나아질 거예요.
안 되는데?
아, 날 팔아. 아나가 조심해야 돼, 이거. 밀쳤어, 밀쳤어. 둠피스트 우리 뒤에 있어.
이것이 나의 저주.
이거 내가, 어, 리퍼 형, 어, 둠피스트 형 보러 가자.
위치 변경.
자리 잡아, 자리 잡아, 그냥.
남은 시간 육십 초.
자탄만, 어, 자탄만 조심해. 이걸 자리야 녹이자, 그냥. 위치 분산하고 있으면 우리, 어.
상대도 자탄 호응할 게 펄스랑 그건데 둠피공은 없고. 자리라 자리야 잔다 입구에.
내가 이거. 뒤에 눈피스, 얘들아! 야, 맥클 뒤에 눈피스!
이렇게 한 번 더 막으면 되는데.
어, 한 번, 우리 궁 많아. 딜러궁 있어.
남은 시간 삼십 초.
자리야부터 포커싱 하던지 뭐 하나 포커싱해서
오케이, 나이스! 리스퍼, 어, 메리시구나.
억지로 공쓰게 해야 돼.
나이스!
나이스.
남은 시간
구 못 들어오게 해야 돼. 팔 초, 칠 초.
나이스!
야, 뻘자탄이야, 뻘자탄. 아, 나이스. 잘 봤네.
나이스, 나이스! 이 조합을 이기네?
승리.
이 조합을 이기네?
상대가 개모네.
근데 뭐 이 조합으로 보이드도 이겼으니까 뭐 상관이 없지. 보이드 존나 고통받았겠다, 진짜로.
최고의 플레이.
수고하셨어요.
세 명 동시 처, 네 명 동시, 다섯 명 동시 처치. 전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요.
네.